까서 이거를 넣어주고 딸기가.
자,
음, 그냥 가지.
여기는 어, 이 포토카드. 어, 일단 포토카드. 이거 뭐라 그러지?
여기 유애나 포토카드. 이거는 배지. 배지 맞나?
그런 것 같아. 이거 마스크 스트랩.
아, 마스크 스트랩. 유애나 마스크 스트랩.
이건 가방. 가방.
이거 회사에 메고 다닐 유애나 가방.
<laughs> 안 돼, 안 돼, 안, 안 메고 다닐 거야.
<laughs>
몸매 이거 어떻게 메고 다녀.
이거 내가 내일 메고 가야겠다. 엄청 귀엽네.
유애나 되고, 네, 이거는 어?
유애나 가방.
비누.
비누! 유애나 비누입니다.
이거는 비누.
아, 무슨 허구양?
이거는 잡지. 이거는 잡지.
유애나 잡지요?
네, 이거는 네.
매거진?
이게 얼마라고요? 아, 잘 모르겠네. 이만 오천 원인가? 삼만 오천 원인가? 돈이 아깝지 않죠? 돈이 아깝죠? 네, 그냥 아깝지 않죠? 여기 유애나 잡지. 어? 이번에 나왔던 굿즈 그거다. 넌 어? 뭐야? 유, 유애나 광고품입니다. 광고. 피 들어간대. 이렇게.
이것으로 유애나 끝났습니다. 유애나 사기 끝. 자, 스타벅스 캡슐을 샀습니다. 이게 제일 스타벅스 파는 맛이랑 똑같다고 합니다. 이거를 먹어볼게요.
음! 버터 많이 있는 데가 있다.
응.
음!
내 거 가염 버터는 완전 다 녹아서.
이거 가염 아닌데 맛있지 않아?
응.
프레지덩이니까.
근데 이거 리뷰 아니었어?
마셔보겠습니다. 스타벅스 맞나?
스타벅스 맛이 나는 것 같은데
나네! 완전 스타벅스 맛 나네, 이거. 스타벅스 맛 나.
이걸 먹으니까 네스프레소 맛이 기억이 안 나.